네, 안녕하세요. 양개미입니다. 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날 분석했었던 종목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으로 이엠넷 제가 지지저항을 그려드렸었는데요. 이 보시면은 정말 아쉽게도 여기 칠천삼백칠십칠까지는 안 내려, 안 내려오고 칠천사백십 원까지만 내려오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약간 너무 욕심부리지 않았나 싶은 그런 흐름이었는데, 어, 그 다음날인 오늘 칠천삼백칠십 원 이쪽을 살짝 깨주면서 반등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이런 지지저항이 좀, 어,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정도로 매매를 해도 네, 어렵지 않게 매매를 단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반등 한번 나오고 두 번째에서도 여기가 반등이 약반등이 나왔었죠. 얘가 중요한 가격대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보여준 건데, 이번에 세 번째 뚫으려고 하면은 여기에서 떨어지면은 하락할 때는 여기에서 멈춰질 수도 있지만은 더 떨어지면 여기에서까지 어, 내려갔다가 반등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일봉상의 음봉이 강하니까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선익 시스템을 보면은 이날에 분석했었던 가격에서 내려왔을 때 여기에 여기까지 내렸으면 더 나이스였는데 내려오다가 바로 반등하고 여기서 반등했죠. 바로 반등하고 또 내려가서 여기에서 반등하고 반등을 하는데 여기에서 저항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못 올라오고 가, 못 올라가고 있다가 다음날 시초에 갭 띄웠다가 이만 삼천오백 원 지지, 저항을 확인하고 떨어졌다가 다시금 뚫어주고 지지 확인하고 다시 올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 매매를 하면은 얼마든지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내려와서도 다시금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플러스를 보시면은 어, 이때 이십오일 날 분석을 한 거였는데 장 초반에 굉장히 강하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돌파하는 흐름 나오고 밀릴 때 이때 돌파 매매를 하던가 아니면 밀릴 때 여기에서 여기에서 눌림 매매가 가능한 부분이었고요. 이렇게 눌리다가 이런 거래량이 갑자기 크게 들어온다.
이런 거래량이 들어올 때 이게 하나의 돌파 신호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 돌파 때 매수를 했다면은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어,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다시 매수 타점이 안 왔죠? 이때까지 간다면은 이십오일 날 같은 경우에는 지지저항을 볼 때 당일에 지지저항을 그릴 때는 여기가 지지가 되겠죠. 이때 딱 깨고 올라왔을 때 다시 내려간 흐름이 있으면은 여기서 딱 잘라주는 그런 게 필요한데요. 간단하게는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에서 스탑 로스를 어, 거시면은 적어도 여기에선 끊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이 퍼센트를 했으면 그냥 손절이 나왔겠죠? 음, 손절 나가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인데, 어쩌면은 이거 핸들링하는 세력들은 여기에서 이런 부분들을 어, 투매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모아서 다시 올리고 다시 팔아먹고 그런 흐름을 해야 예, 세력들도 먹고 사니까. 이런 변동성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그 스탑 로스도 좋긴 하지만은 어차피 여기에서 지지를 이렇게 했었더라면은 여기 밑에서 모아가는 그런 포지션으로 잡고 있다가 반등할 때 이 정도 대 약수익으로 탈출하는 그런 전략도 좋습니다. 장중에는 여-, 이런 식으로 지지저항을 그려줘야 되고요. 이게 또 지지, 지지가 되었으니까 장중에는 짧게 이런 지지선을 잡고 대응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반등 나오고 여기를 강하게 깼는데 존버하다가 반등 나왔을 때 다시 팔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내려갔다가 반등이 나오는데 항상 여기가 어, 저항선이 되죠. 이런 게 왔을 때 여기에선 비중을 덜어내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덜어내는 게 맞고, 여기에서도 투매가 나오니 반등을 하는데 어, 지지선 좀 약간 저항선 좀 왔다 갔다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는 좀 시원하게 못 뚫는 흐름이 나오고 거래량도 별로 없이 떨어지는 거라서, 떨어진다면은 제가 보기에는 신규로 사천이백 원 정도의 저항선을 가지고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은 거래량이 싫어서 그냥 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떨어지는 것도 좀 약간 천천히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요? 좀 가속 구간이 안 나오고 그런 식으로 박스권을 이루면서 하락을 하더라도 깨고 반등하고 지-, 저항 맞고 깨고 반등하고 깨고 투매 나오고 반등하고 윗꼬리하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하락 패턴이 갑니다. 네, 그런 패턴 안에서도 계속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지지저항을 잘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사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일 날 이때 했었, 거기 장전에 어, 전략을 세웠었죠. 그래서 살짝 개파락했다가 올려주는 척 하다가 깼을 때 깼다가 점점 올리죠. 이런 흐름 보면은 이쯤 오면은 돌파 매매로 다시금 음, 대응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뚫어주고 밑으로 갔다가 다시금 이렇게 큰 거래량 올라올 때, 거래량이 실어줄 때 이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때 매수해서 수익 보고 나오고, 이때 매수 수익 보고 나오는데 여기에는 저항선을 미리 그려놨으니까 이쪽까지 오면은 어, 정말 thank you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어, 저항선이 되는 거죠. 다시금 떨어졌을 때 이쪽에 또 매수하고, 또 여기 올라갔을 때 장 끝나고 매도해도 수익이고, 이렇게 올라갈지는 몰랐었지만은, 그리고 올랐다가 떨어질 때 여기에 지지점을 만들어주고 떨어졌죠. 처음에 시초가에 만들었던 자리 여기를 지지를 두 번 하고 그냥 깨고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때려, 깨고 내려가는 흐름이라면은 이렇게 쌍바닥을 이루고 다시금 이천칠백이십 원 라인을 돌파해 준 게 아니라면은 돌파 매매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차라리 그냥 이천오백오십 원 아래에서 좀 약간 줍줍했다가 반등 시 정리하는 흐름도 나중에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케이씨에스를 보시면은 이십오일 날, 어, 분석을 했을 때 밑에 지지점 지지하고 반등하고, 반등할 때 이때는 좀 더 올라갔지만은, 어, 장전에 제가 이렇게, 어, 계획을 한 거였으니까 이 정도 오면은 미련 없이 팔 수 있는 그런 모습도 필요합니다. 줄 때 챙겨야 내려갈 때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여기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지지를 확인한 척 하다가 다시 떨어지고 이쪽에 내려왔죠. 이렇게 하면은 음, 종가 매매도 어느 정도 가능한 부분이긴 한데, 근데 일봉상 너무 봉이 너무 안 좋게 끝나가지고 이런 봉을 보고 종가 매수한 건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그 전날에 만들었었던 이런 지지 라인들, 이런 저항 라인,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락할 때는 이런 쪽에 조금 더, 어, 지지선을 만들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깨지면은 좀 투매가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구천백이십 원을 깼을 때 구천 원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시면은, 어, 좋은 반등할 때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N풍년 같은 경우 이십오일 날 분석했을 때 거의 뭐, 어, 흐름이 비슷하죠. 여기 깼다가 돌파했다가 눌림하고 다시 올라가고, 이렇게 다시 올라갈 때 약 팔 퍼센트 정도 반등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또 지지 확인했죠. 내일 장 초반에 갭하락을 한다면은, 어, 갭하락하는 거를 바로 잡는 건 좀 위험하고, 다시금 상승이 나올 때, 거래량 싣고 상승이 나올 때 그때 돌파 타점에서 매수를 하시면은 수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떨어진다면은 한 요 정도까지 이 사이에서 횡보를 할 때 분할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십오일 날 시너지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떨어졌다가 이게 타점이 되게 애매했어요. 이거는 뭐 밑에까지 떨어져야 이게 좀 사든가 말든가 할 텐데 그냥 여기까지밖에 안 떨어지고 바로 여기까지 올라가는 흐름이 보였었고요. 그리고 이거를 뚫어주고 여기에서 횡보하다가 여기에서 굉장히 짧게밖에 매매를 하지 못하는 그런 자리이고, 강하게 하방으로 갔을 때 이 그 대응하는 차원에서 이런 데서 빠르게 물을 타서 이쪽에서 좀, 어, 본절 탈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짧게 이런 구간에 스탑 로스를 걸으셔가지고 자동으로 매도되도록 짧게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스탑 로스를 걸고 대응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하락하다가 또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보였고요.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여기를 계속 지켜준다면은, 어, 여기에서 다시금 물량을 모아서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오월 이십오일 날 분석했었던 종목들 흐름 복귀해봤고요. 어, 이렇게 스탑 로스 말, 말이 나온 김에 나중에 스탑 로스 특집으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